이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주말이고 날씨도 너무 좋고 해서 야외에서 어, 영상을 남깁니다. 오늘 저는 코로나십구 신속항원 검사를 어, 동네 이비인후과에서 받았습니다. 신속항원 검사 받은 후기를 기록으로 남겨봅니다. 첫 번째 신속항원 검사를 받게 된 계기는 어, 저희 자녀 학교에서 알림톡이 와서 어, 우리 자녀 제 아이의 반에서 확진자가 나왔으니까 신속항원 검사를 받으라는 문자를 받고 어, 병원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어, 동네 이비인후과에 어, 갔는데 어, 신속항원 검사를 받으러 왔다고 하니까 두 가지입니다. 증상이 있으면 오천 원, 증상이 없으면 오만 원입니다. 어, 웃기지 않나요? 그래서 학교에서 신속항원 검사를 받으라 해서 받으러 왔다고 해도 무조건 어, 증상이 있으면 오천 원, 증상이 없으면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증상이 없다고 해서 어, 검사를 받게 되면 아, 오만 원 내니까 좀 아깝잖아요. 그러면 증상을 이제 만들어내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 코가 좀 막히는 것 같아요. 목이 약간 좀 부은 것 같아요. 뭐 조금 뭐, 어, 추운 것 같아요. 라든지 뭐 보통 제일 많은 게 이제 뭐 어, 코막힘이죠. 코막힘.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목이 이물감도 좀 있는 것 같고 코도 좀 막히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하니까 아, 그러면 어, 진료를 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진료실에 들어가면 의사 선생님께서 일반 진료처럼 똑같이 진료를 하시고는 이제 신속항원 검사를 같이 들어갑니다. 이제 면봉으로 코 한쪽을 깊숙하게 쭉 면봉을 넣어가지고 훑어내시고는 꺼내가지고 이렇게 키트에다가 이렇게 이제 하시더라고요. 하고 나면 끝입니다. 그러고 나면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리고 나면 의사 선생님이 부르십니다. 불러서 어, 그 키트상에 검사 결과를 보여주십니다. 이제 줄이 한 줄이 있으면 음성이고요. 줄이 양쪽으로 두 개가 딱 껴 있으면 양성이 되는 거죠. 이제 줄이 한 개가 꺼서 음성이 나왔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에게 음성 확인서를 어, 끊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드리면 어, 끊어주십니다. 이게 끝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웃긴 건 신속 항원 검사를 받을 땐 없는 증상도 만들어 어, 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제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아이도 자기 반에서 확진자가 나와서 신속 항원 검사를 받으라 해서 왔는데 어, 증상은 없지만 그냥 뭐 코가 막힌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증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진료를 받은 아주 우픈 오늘 신속항원 검사 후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신속항원 검사를 받고 싶으신 분은 장소는 동네 웬만한 이비인후과는 거의 뭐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리 전화하시고요. 두 번째는 가격을 반드시 물어보십시오. 신속항원 검사하게 되면 가격이 얼마인지 병원마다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세 번째는 반드시 증상이 없어도 가벼운 증상이라도 있다고 하시고 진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코가 조금 막히는 것 같아요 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실제로 보니까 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관없어요. 그래도 어쨌든 증상이 내가 있어서 진료를 받았는데 이제 뭐 의사 선생님이 진찰해 보시니까 증상은 없고 그래도 어쨌든 신속항원 검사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땐 진료비 오천 원만 내면 됩니다. 어, 뭐 정확한 계산은 저는 육천 얼마 냈는데 검사비 오천 원에다가 아마 선생님 진찰료가 붙겠죠. 그래서 이제 한 육천 얼마가 된 것 같습니다. 토탈. 그러고 나면 이제 처방전 당연히 이제 뭐, 뭐 진료를 받았으니까 뭐 코막힘에 대한 이제 약을 이제 처방하겠죠. 근데 실제로 증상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처방전은 처방전대로 그냥 뭐 예, 수령해서 집에 가지고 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신속항원 검사를 제 아이와 함께 오늘 주말에 받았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신속항원 검사를 받기 왔는데 웃긴 건 증상이 있다고 얘기하고 받은 저랑 어, 증상이 있습니까? 라고 간호사 물었을 때 증상은 없고요. 그냥 하고, 학교에서 받으라 해서 왔는데요. 라고 어, 증, 그 검사를 받은 어, 학부모와 아이는 오만 원을 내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도 신속항원 검사 어, 제 후기를 잘 들어보시고 어, 받으실 때 <laughs> 이러면 안 되지만 어, 증상, 경미한 증상이라도 얘기하시고 그렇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